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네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 옴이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향약목이 함께 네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죄를 지은 이스라엘 민족들 하나님께서 징계로 채찍으로 치실 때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었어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자유가 있습니까? 인권이 있습니까? 미래가 있습니까? 희망이 있습니까? 이렇게 불이 꺼진 절망적인 깜깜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민족의 해방과 더불어 입은 상처 치유와 더불어 회복하고 번쩍번쩍 빛나는 영광스러운 나라를 만들겠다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가능하냐? 바벨론 이방 그 민족을 통해서 바벨론 전체 사방 민족들이 유대인들의 귀환을 도와줘 해방을 도와주고 은금 보화로도 잔뜩 도와줘서 그렇게 왕과 정부가 함께 나와서서 그들의 해방을 돕고 이스라엘 민족의 귀환을 돕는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에스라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그 귀환할 때에 그냥 돌아가는 게 맨몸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은그릇과 금, 금근 그 물품들, 짐승과 보물들을 잔뜩 주면서 그 기쁨으로 주면서 그 귀환을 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방인이었던 고레스 왕이 어떻게 이런 칙령을 내렸을까요? 어떻게 민족의 해방을 돕고 여러분 예루살렘 이 성벽을 건축하는 그 일을 도왔을까요? 예레미야 선지의 입술로 선포한 말씀을 이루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킨 것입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성경이 증언합니다. 같이 보실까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여러분 바사왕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얼마나 가슴이 뜨겁습니까? 얼마나 여러분 은혜가 됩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이루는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왜 감동시켰죠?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방인의 여러분 바사왕 고레스가 전도사가 된 거예요. 전국에 조서를 내린 거예요. 유다를 침략하고 빼앗고 죽이던 원수들이 해방령을 내려주고 귀국을 돕고 탈취한 성전 기물을 돌려주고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라고 많은 목재와 은금 보화를 주고 짐승들을 보내주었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가능합니까? 이렇게 여러분 물질로만 도운 것이 아니에요. 또 하나는 평안과 재물로 복으로 이렇게 축복했는데 이사야 육십 장 십일 절에 보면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게 불가능한 것이에요. 성문을 닫아놓고 보호하고 안전을 지켜야 하지 않습니까? 성문이 항상 열려 낮과 밤 주야로 닫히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 옴이라. 고대 근동에서 성문은 낮에는 잠깐 필요에 따라 열어놓지만 밤에는 항상 닫아놓는 것입니다. 왜요? 외부에서 적들이 침, 침공할 것을 대비해서, 공격을 대비해서 닫아놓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문이 항상 열려있다. 이 뜻이 뭘까요? 하나님이 지켜주니까. 하나님이 어, 낮에는 여러분 태양으로부터 지켜주고 밤에는 여러분 그 추위로부터 지켜주기 위해서 불기둥 띄워놓고 낮에 구름기둥 띄우는 거 아닙니까? 왜 열려있느냐? 그 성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평안하고 안전이 넘쳤다는 그런 뜻입니다. 왜 또 항상 성문을 열어놓나요? 이방인들이 쉴 새 없이 재물을 가져오기 때문에 성문을 열어놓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낮에도 가져오고 밤에도 가져오고. 이 역사가 이 말씀을 시청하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 보실까요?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 옴이라. 하나님께서 성문이 닫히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고 안전케 하고 평안하게 하고 그 재물이 밤낮 여러분 몰려들게 하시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고 성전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진리가 선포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친교하고 사랑하는 거룩한 성전을 영화롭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성전, 거룩한 성전, 말씀이 선포되는 성전, 예배와 찬양과 간구가 있는 그 성전 교회, 그 이름은 교회 공동체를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십삼 절에 보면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향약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임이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소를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다양하지만 먼저 철저히 죄의 소탕을 통하여 죄의 그 근본 원인을 갖다 제거함으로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우리가 십이 절에 보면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하나님이 선포한 말씀을 거역하는, 하나님의 매뉴얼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대적하는 그 사람을 심판함으로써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입증하고 영광을 거두신다는 것이. 그뿐만 아니고 역전성의 승리를 통하여서 안 될 것을 되게 하고 무능한 자를 유능하게 하고 그리고 비주류를 주류되게 함으로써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이. 십사 절에 보면 너를 괴롭히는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오며, 놀라운 일 아닙니까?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이끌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옛날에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키고 성전을 파괴하고 불사르고 기물을 훔쳐가고, 여러분 그뿐입니까? 유다왕 시드기야의 두 아들을 아버지 시드기야가 보는 데서 죽였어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눈을 뽑았어요. 그리고 스스로 꼭꼭 결박하여 짐승처럼 바벨론으로 끌고 왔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뭐 조롱하고 조소하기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 하나님이 계시면 이런 일이 가능하냐 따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상황을 뒤집어 놓았어요. 그 괴롭히던 자들 십사 절에 보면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로 나오며, 몸을 굽혔다는 게 뭐예요? 항복하고 나왔다는 것이에요. 너를 멸시한 모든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오히려 칭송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철벽 같은 큰 산 같은 여러분 그런 장벽이지만 하나님이 능히 뚫어내시고 터널을 만드시고 안 될 것 되게 하고 약한 것 강하게 하고 없는 것 있게 하시는 그 역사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거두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앞에 지금 당장 닥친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 때 그게 경제적인 물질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문제, 또 자녀의 문제나 또 신앙의 문제, 인간관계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전성의 승리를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말씀 가운데 굳게 서는 신앙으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를 거듭거듭 해나가고 내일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의 이름을 높여나가는 복된 언약에 합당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욕하고 멸시하던 그들이 아무것도 아닌 양 이 땅에서 다시 볼 수 없음을 우리가 느끼며 주님의 이름 앞에 합당한 영광과 존귀 찬양을 돌릴 수 있는 역전승의 기수가 바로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벨론이 그렇게 못살게 굴었지만 하나님이 그들이 온데간데 없이 다 심판하시고 처단해 주신 것처럼 우리 앞에 이 경제적인 장벽이든지 대인관계 장벽, 불신앙과 염려 걱정의 장벽, 질병의 장벽이든지 다 와르르 무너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모레도 영원토록 일어나고, 그래서 주님 앞에 찬양과 경배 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